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시간외 단일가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려고요. 보통은 그 자기 주식이 시간외 단일가에서 상승했는지 혹, 혹은 뭐 올랐는지 떨어졌는지도 모르고 그냥 지난 사람, 지나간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열심히 보는 사람들도 있죠. 시간에 상승하면 좋아서 막. 근데 시간에 상승을 하면 거의 한 여덟, 그러니까 팔, 팔 알, 구 알은 다음날 떨어져요. 왜냐하면 생각을 해보시면 시간외 단일가에 반응을 하는 사람들은 주식을 아주 자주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외 단일가 이슈가 있으면 빨리 사서 다음날 팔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러니까 웬만큼 센 재료가 아닌 이상은 다음날 고점 주고 빠지는 게 뭐 일반적인, 일반적인 패턴이죠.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내 주식이 시간외 단일가에 올랐는데 그 재료를 보니까 뭐 어떤 굉장한 엄청난 수주를 했거나 아니면 지배 구조가 바뀌었거나 뭐 그런 수준이 아닌 이상은 기대감 뭐 요런 뉴스 그런 거 오른 거는 다음날 다 팔아야 된다는 결론이죠. 그 예를 들어보면 그 금요, 목요일이랑 금요일 예를 들어볼게요. 목요일 날 지금 여기는 시간의 등락률이 오늘 거밖에 표시가 안 되는데 목요일은 대표적으로 올랐던 게 이재명 관련주가 올랐어요. 이재명 관련해서 음, 에이텍, 에이텍티엔 뭐 이런 것들 올랐는데 오늘이랑 비교해서 보면 예를 들어 에이텍은 지금 우리들 휴브레인 같은 포지션이었어요. 그러니까 목요일날 에이텍, 얘는 그 에이텍이랑 에이텍티엔이 이재명 대장주니까 상한가를, 그 시간에는 십 퍼센트가 상한가예요. 상한가를 찍었고 거래량이 적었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무조건 많아야 좋은데 시간에는 거, 대신 상한가면 거래량이 적어도 돼요. 왜냐하면 이걸 사고 싶어 안 달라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었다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그 에이텍이랑 에이텍티엔은 시간외가 상한가 한 구천칠백 원 정도 찍었었죠. 그러니까 다음날 금요일날 보면 그 시간의 힘으로 올라갔다가 바로 고점 주고 빠졌죠. 에이텍티엔도 마찬가지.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요런 거는 이제 시간에 올라 그 대장주니까 먹을만 했는데 이걸, 이걸 못 사니까 막 해인 이런 걸 산 사람도 있어요. 이런 거는 대장주가 아니니까 바로 이렇게 빠지죠. 그게 오늘 같은 케이스면 어떻게 있, 어떤 게 있으나 보면 일단 재료를 제외하고 보면 우리들 휴브레인이랑 중앙 리브탱크 요런 것들은 월요일 날 또 고점을 더 주고 십 퍼센트 이상 가서 죽을 가능성이 높죠. 근데 반대로 보세요. 요거 서산이나 미래나노텍, 한국콜마홀딩스 이런 거 보면 거래량이 엄청 적죠. 그러니까 완전 서산을 보면 원래 거래량이 없는 주식인데 분봉에도 거래량이 없고 하루 거래량 일단 볼까요? 육만 칠천 주예요. 하루 거래량이. 여기 보시면 육만 칠천 주죠. 근데 거래량 이백육십이? 단위가 그냥 주가 맞나? 진짜 이백육십이네. 이거는 시간에서 사고 팔고 하는 사람들 없는데 그냥 장난으로 올린 거죠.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팔 점 삼칠 퍼센트나 올랐기 때문에 내일 시작하면 아마 월요일날 시작이 한 사, 오 퍼센트 시작할 수도 있어요. 삼 퍼센트, 사, 오 퍼센트. 대신 바로 꼬라박겠죠. 먼저 파는 놈이 장땡이다. 그리고 요런 뉴스로 오른 것들이 안 좋은 거죠. 좋은 사람들. 요런 것들도 지금 대북 기업인 방문 기대감 순전히 그걸로 올랐거든요. 그럼 내일, 내일 시작은 어, 지금 칠 퍼센트 시간외가 올랐는데 한 그래도 얘는 거래량이 보면 많죠. 거래량이 많으니까 거래량이 많으면 이게 시간외랑 그 시작가가 시간외가랑 비슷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얘도 한 칠 퍼센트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십 퍼센트를 가든 뭐 칠 퍼센트에서 바로 못 올라가든 거의 십 중 팔 구는 떨어진다. 그러니까 들고 있으면 얘 같은 건 팔아야겠죠. 얘도 한국콜마홀딩스도 마찬가지. 얘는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칠 퍼센트에서 시작을 못할 것 같아요. 한 너무 적네. 너무 적어서 아예 한 삼, 사 퍼센트 올라가, 삼, 사 퍼센트도 올라가기 힘들 것 같고. 음. 그러니까 요약을 하면 시간의 상승가가 다음날 그대로 반영되려면 거래량이 많아야 된다. 거래량이 적은 것들은 바로 빠진다. 그리고 거래량이 적어도 상한가를 간 것들은 고점을 좀 추고, 치고 죽는다. 그러면 이제 자기 주식을 이제 좀 대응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자기 주식이 상한가를 갔다. 그러면 조금 고점에서 팔, 팔만한 거고, 그리고 거래량이 자기 주식이 많았다. 좋은 사람들이다. 그러면 아침에 상황을 보고 조금 올라간다 싶으면 들고 있다가 빠질 때 파는 거고, 거래량이 너무 적은데 그 시간외가 많이 올랐다. 그러면 바로 파는 거고. 아시겠죠? 내일 한번 저도 한번 자기 주식이 시간에 많이 올랐으면 나중에 이 방송을 한번 다시 찾아보시고 대응해보세요. 지금 한번 듣고 나서 다 까먹을 거예요. 음, 요 정도? 나머지 시간에 매매, 뭐 단일가 매매하는 거는 딱히 다른 데도 많아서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다음에 시간, 자기 주식이 시간에 매매해서 오르면 다시 와서 보세요. 그 정도? 네.